그치, 그치, 그치. 눈치 100단이지. 그치. 나 방패 들래. 불안하다. 나 방패, 보스 방패인데 써봐야지. 된 거야? 아, 이렇게? 가자. 가자. 야, 뭐하는 동네들 불안. <laughs> 미친놈이야, 미친놈이야, 미친놈이야. 미친놈 진짜 또 계셨네. 너무 세시다 진짜 인간적으로. 양심 너무 없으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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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게요? 와봐, 와봐, 와봐. 못 오지? 못 오지? 거기서 못 나오지. 그치. 한계가 있는 거지. 데미지가 어떻게 이게 쏘는 게 이렇게 세냐? 못 오지, 일로 못 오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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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아이고, 못 오지. 에이, 못 오지. 한 번 더. 아, 아깝네. 와봐, 와봐, 와봐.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때리는 동안 한 대 더 맞고, 한 대 더 맞고, 한 대 더 가져가시고. 이리 와봐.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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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아, 맞으시고요. 하나 더 받아가시고요. 아, 예! 에이, 거기 여기까지 나오시면 안 되죠. 약간 우리 사이에 오해가 있으셨네. 여기 못 움직이지 이제? 아니야, 움직이시네? <laughs> 저 위에 애들 다 때리면 나 죽을 것 같은데? 환영 있어? 오! 화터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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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주먹. 나 갈게요. 공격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나 갈 겁니다. 아, 공격 맞구나. 아, 맞았네. 아, 잠깐만. 이렇게 쓰면 어떨까? 그치, 그치. 정신 못 차리지. 정신 못 차리지. 때릴 방도가 없는데 가서 뭐하지? 가서 뭐 할 거지? 못 들어오는데 뭐 할 거지? 정신 가서 못 들어오는데 뭐 할 거지? 어디 뭐 독화살 같은 거 없나? 아유, 다 써버렸네. 아유, 아깝네. 아, 야, 좀 잘 피한다, 너. 이렇게 된 거 얘네나 좀 잡으면서 힐링 받을까? 어떻게 생각함?
또 뛰어? 살 거야? 응? 아이고, 아이고, 불쌍해서 어떡해. 아유, AI 수준이 안 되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야, 갓겜이야. 야, 갓겜이야. 듀크몬은 못 이기지. 기사거리 열쇠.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파밍하러 갑니다. 나 여기 있는데 못 때리지. 못 때리지. 인간 조각상. 개꿀. 나 갈 거지. 그럼 이거 다 먹은 거네? 뭐 먹을 거 없네? 기사거리의 열쇠는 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뭐 그건 알아볼 문제고. 아, 맞다. 길이 더 있었지. 지나가다 보면은. 저쪽은 그거고 여기도 했고. 내려가면 되네? 야, 이 모르는 맵을 하나하나 밝혀가는 이 즐거움. 이 맛에 이 게임 하지. 나 거울의 기사 세트 살래. 장비 이게 몇이야? 거울의 기사. 모으기로 한 거 다 모아야지. 아, 너무 건방지다 앉아있는 게. 뭐 DLC 보스 같은 건 없나? 밋밋하다 되게 좀. 나 그 뭐냐, 거울의 기사 그 장갑 뭐 있어? 아, 9,500원이나 해? 야, 너무 바가지다 인간적으로. 레벨업 하는데 얼마 들어가? 레벨업 못하는 금액이었는데 딱 200원 차이로? 잘 샀네. 거울의 기사 세트 만들어줍니다. 방패가 너무 작다. 거울의 방패 같은 거 했었어야 되는데. 나 거울의 기사검 있는데? 거울의 기사검. 아, 거울의 기사검.
이거였죠? CC네. 내가 능력치가 안 된다. 아, 너무 조잡하다. 이게 크니까. 적당히를 몰라, 이 게임이. 사이즈를 적당히 해놨어야 되는데. 나 뭐 일단은 갈 건데, 저기 나 이제 뭐지? 나 우석도 좀 사고 해야 되는데. 아, 나 뭐 살 거 없나? 이렇게 없어? 저기 저 뭐 파실 생각 없으세요? 수리를 좀 한다던가. 그래, 수리하자. 그래, 이거나 하자. 아, 되게 15,000원 곤란한데 참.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좋아요. 내구도 강화, 내구도 올려주는 그런 거 없나? 내구도가 너무 없어. 이걸로 이제 회복으로 가겠습니다. 회복 좀 오래 하는 편이니까 둘러보면서. 문제는 내가 체력이 좀 안 되네요. 한 손 빼자. 예, 아, 마음에 안 든다. 5km니까 해제하면은 그치, 딱 맞지 지금. 기사거리의 열쇠 이걸 어디다 쓰느냐인데, 기사거리면은 기사들이 있는 거리란 거 <laughs> 그쵸, 단순하게? 기사 뭐야? 아, 한마 들어와. 한마 들어와. 때리면은 잡겠지? 괜찮네. 한 콤이네. 천천히 가서 하나, 둘, 셋. 안 죽었어? 에이, 왜 또 그래? 나 이거 여기다 저격 바를 수 있네? 어디서 지금 너 한 콤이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거 반칙이잖아. 아자! 잘 가시고요. 저쪽 아래에도 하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기 이제 안돼. 오케이. 저기도 있죠. 일단 넘어줘요. 먹고, 먹고, 아자! 하나, 둘, 셋.
역시 대추야. 막혀있었죠. 길이 그럼 외길인 것 같은데 내가 어디서 봐서 지금 문 닫힌 걸 봤었거든요? 여긴가? 여기서 안 되네? 얘는 1대1이니까. 아, 나 무거워? 아, 맞다. 바깥에 장비. 근데 나 굴르는 거 저거여도 피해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랜스로 바꿔. 저기 길 있고 여기 길 있는데 절로 가자. 아, 나 얼음 다 녹여서 먹을 거 많은데. 야, 너무 상남자다 그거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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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래, 그래, 그래. 야, 저 모자 너무 쓰레기인데? 그래. 창술사끼리 이거. 아, 여기네, 기사의 거리. 저기 말고 저 반대쪽도. 어어어어, 핫도불, 핫도불, 핫도불 있어. 기사의 거리 열쇠. 뭐 하는 덴데? 또 여긴가? 또 죽는 거고 누가 봐도. 뭐야 이거 그냥 <laughs> 화토불이야? 아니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여기다 화토불 하나 박아놨어. 아니 뭐 있을 거 아니야. 진짜 없어? 절망 있다. 이거 같은데. 아닌데? 아닌데? 아, 이게 다야? 뭐하러 만들어 놓은 거야? 야! 이거 언제 봐도 끔찍하다. 근데 이걸 버티는구나. 이게 헐렁했다는 거지. 일어나기 전에 다 죽는 거예요. 노란 열매. 내구도 안 단다. 여기도 못 먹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얼음 있어서. 이거는 mimic. Mimic 여기 아닌데? 다른 데인가. 뭐하냐? 이 몸이 왔는데, 이 몸이 왔는데. 비우석. 야, 야! 여기 맞았나봐. 여기 맞은 걸 떠나서 이게 뭔 일이야. 어디서 이렇게 나타났어. 하, 있었구나. 세이브 있는 이유가 있었어. 그래, 없었으면 안 됐지. 잘 만들어놨네. 적절하게 잘 만들어놨어.
저 위에 쟤구나. 쟤가 내려온 거였어. 쟤네요. 됐어. 일단 잡몹 잡고 mimic을 때리자. Mimic 이거 지금 찌르는 딜이 제일 센 거 같고 1300으로 장비를 이걸로 바꿔줘. 하자 말이죠. 아자! 예. 일단은 이거 먹고 아가씨가 나올 텐데. 그치? 어디서 나왔냐? 어디서 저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 야, 되게 멋있다. 근데 기술 쓰는 것도 그렇고 너무 멋있게 생긴 거 아니냐? 잡몹 주제? 엉덩이 대, 엉덩이 대, 엉덩이 대, 엉덩이 대, 엉덩이 대시고요. 너지? 너였지? 제가 아! 아! 카타리나 아머. 카타리나 아머는 뭐야? 시종의 로브. <laughs> 뚱스! 뚱스! 아, 이게 더 튼튼하네, 그래도. 내가 좋은 거 끼고 있었구나. 배가 불렀었어. 아, 처음에 들어온 입구, 거기서 나온 앤가 보다. 여긴 또 괜찮고요. 원반. 이제 mimic 없겠네? Mimic 한 마리가 쟤네. 얘가 얼음이 풀리고 앉았나 보네. 부서진 얼음도 자기 주위에 갖다 놓고. 그리고 3구자. 3구자 왜 자꾸 주는 거야? 강충. 여기 뚫려있네? 새로운 길이구나. 저기도 있고, 저기 파라스돌 있고. 일로 갔었는데 일로 한번 가보죠. 뭐라는 소리 들리던데? 야, 세다. 딜 1000이야 두 방에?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 거기네. 개들 있는데. 야. <laughs> 씨발. 너무하잖아, 저거는. 야, 방패 깨면은 이렇게 찌를 수 있구나. 너무 좋은데, 이러면은? 이러면은 뭐, 패링이니 뭐니 그런 차원이 아닌데? 그냥 쓰고 찌르면 되는 거잖아. 뒤지는 거지, 그냥. 뒤지는 거지, 그냥. 아, 역시. 역시. 맞아, 맞아, 맞아. 맞고, 먹고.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면은 죽는 거야. 안 오네요. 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야, 한 번 더야, 한 번 더야. 여기 또 <laughs> 꿀잼이잖아. 새길이 있다. 가자. 가자. 아, 여기서 못 연다는 게 여기구나. 여기네. 여기네. 제가 온 게 맞았네, 그러면은. 나 물약 지금 풍부한데? 풀인데? 우석을 하도 먹어서? 쭉쭉 가죠? 이거 뭐 그냥 문제없이 다 가겠는데. 여기 먼저 갔다가. 와, 잘가. 나는 즐거웠어. 여기 어디 무슨 길이야? 뭐 이렇게 만들었어? 아, 이렇게? 아닌데? 아까랑 다른 데인데? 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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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이야 이러면은. 웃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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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지마. 아, 아, 잘, 어어어, 어. 아, 3만원. 재밌는데? 다크소울? 인간성 46개 했는데 이거 언제 쓰냐? 야, 많이 준 거 아니야? 이제 뭐 여유로운데 뭐. 아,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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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한 번 더잖아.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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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야, 진짜 은근히 거리도 되고, 얘 걸으면서 때리기 때문에 하나 바르자. 마음에 들어. 정이, 아, 달달해. 뭔 소리 들린 것 같은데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저런 거 들으면 안 돼요. 저거 나 모르겠지? 쟤 건들면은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처럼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 건들지 말고 이건 내려가 그냥. 여기 죽이고 가. 그래. 깔끔해. 아래에 있는 애. 이제 아래에 있는 애인데 죽는 거요. 아자! 3만원 회수해주고요. 두 번 바르면은 더 세지나? 그럴 리 없겠지? 더 세지는 건 아닌 것 같고, 이건 좀 오버하고. 두 군데인데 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되게 많네? 아, 다 많은 게 아니구나. 저항자의 반지. 이게 뭐야? 독, 출혈, 석화, 내, 저주. 야, 만능 짬뽕. 아무도 없네? 없기는 지랄이 없어. 야, 댕댕이들 수준. 여기 떨어지는 데였고. 슬픔. 아, 안 슬퍼, 안 슬퍼, 안 슬퍼. 안 슬퍼, 안 슬퍼. 가자, 가자. 어디.
아자! 이거 주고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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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받아. 댕댕이들만 잔뜩 있네? 메시지. 뭐? 뭐라고 했어? 암령이 있다? 암령은 조기 좀 싫은데 난? 암령? 이 옆에 메시지가 있다. 그럼 메시지 주의하라. 이 옆에는 메시지를 주의하라고? 암령인지 나발인지 얼른 나와. 싸게 싸게 나와. 일단 올라가시고요. 뭔지 모르겠지만. 이 길 되게 예쁘다. 피웅덩이 되게 많네? 추방술사 도나. 저거 마술사야. 뭐하냐? 야, 마술사 저렇게 멋있게 생겼구나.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말로 하자, 우리. 야, 잠깐만. 야! 야, 37,000원! 야, 너무했다, 저거는. 신성한 결투에 지금. 아까 그 엘리베이터 있는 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어딨더라? 아, 엘리베이터로 갑시다. 아, 나 이거 되게 오래 한 것 같은데 진행이 좀 느리다. 아, 뭐 뒤져보느라고 어쩔 수 없는데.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막 하했을 때가 더 멋있었는데 이게 좀 다 얼음이 녹으니까 좀 그렇네. 엘리베이터로 갑니다. 깔끔하다. 야, 깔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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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엘리베이터죠? 야, 두 방이야. 이거 아니야? 아니, 뭐야 그러면? 아, 거기 있었지? 맞다. 있고, 너도 있지? 잡고, 걔 있고. 아, 너무 몬스터가 많아. 아, 좀 내가 너무 여과 없이 온 것 같은데? 근데 쭉쭉 가봐. 37,000원을 버릴 수는 없어.
서로 느리니까. 달라, 나도 마법사. 근데 그 엘리베이터를 대체 어디다 놓은 거야? 올려보내기만 했는데? 당연히 저긴 줄 알고.